드디어 연말정산 시즌이 돌아왔다. 돈 냄새가 솔솔 나는구만. 아, 또 귀찮은 연말정산 라고 생각하는 당신. 걱정 마시라. 오늘은 연말정산 세액공제 완전 꿀팁만 쏙쏙 뽑아서 용돈 두둑하게 챙겨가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 일. 연말정산 도대체 뭐 하는 건데? 쉽게 말해서 작년에 낸 세금, 야, 너 좀 많이 냈어. 이러면 돈을 돌려받고, 어? 너 세금 덜 냈네? 이러면 더 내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낸 세금을 다시 한번 정산하는 거라고 보면 돼. 이. 세액공제 그게 뭔데? 세금을 줄여주는 마법 같은 존재. 소득공제는 소득 자체를 줄여주는 거고 세액공제는 세금 자체를 깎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세액공제가 훨씬 더 꿀이지. 삼. 어떤 세액공제가 있을까? 완전 꿀팁 대방출. 인적공제 가족들, 특히 부모님, 자녀, 배우자 다 챙겨. 나이 제한, 소득 기준만 충족하면 됨. 아, 물론 내가 부양해야 하는 가족이어야 해. 특별세액공제 의료비, 교육비, 보험료, 주택자금. 특히 의료비. 병원비 폭탄 맞았다면 꼭 챙겨야 해. 영수증은 절대 버리지 말고. 연금계좌 세액공제 연금저축 아이알피. 노후 준비도 하고 세금도 아끼고. 일석이조. 월세액공제 월세 내는 사람. 숨겨진 꿀팁. 월세도 공제받을 수 있다. 기부금 세액공제와 착한 일 하면 세금도 깎아줘. 기부하고 세금도 아끼고. 얼마나 좋아. 사. 놓치지 말자. 꿀팁. 미리미리 준비. 연말정산 갑자기 하려면 정신없잖아. 미리미리 서류 챙기고 계산해봐야 해. 똑똑한 소비 신용카드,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 꼼꼼하게 챙겨서 최대한 공제받자. 국세청 홈택스 활용. 홈택스에서 예상 세액 계산도 해보고 간편하게 서류 제출도 가능. 오. 잊지 말자. 마감일. 연말정산 늦으면 억울하잖아. 마감일 꼭 확인하고 늦지 않게 신고해야 해. 어때? 연말정산 이제 좀 자신감 생기지 않아? 꼼꼼하게 챙겨서 환급 많이 받자. 그럼 모두 부자 되세요. 안녕.